작가님들 어서오세요. 여기는 작가의 방입니다. 오늘은 아주 재미있는 메모 방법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작가님들 어서오세요. 다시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새로운 시리즈 워크플로 첫 번째 시간으로 아이폰으로 순간순간 생각난 아이디어를 목소리로 받아쓰기를 해서 바로 옵시디안 메모로 만들 수 있는 워크플로우를 소개해 드립니다. 제가 만들었지만 기대 이상으로 여러 가지로 쓸모가 많은 유용한 팁입니다. 제 일상을 많이 바꾼 파워풀한 방법으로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오늘 만들 워크플로우는 아주 심플합니다. 뭐냐면 아이디어가 갑자기 생각났을 때 아이폰을 간단하게 조작해서 바로 목소리를 녹음하고 그 녹음된 목소리가 따로 정리하거나 타이핑하지 않아도 내 옵시디안에 자동으로 메모로서 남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메모의 방식이 있겠지만 저는 메모를 할 때는 보통은 아주 짧은 아이디어들을 간단간단하게 하루에도 뭐 수십 번 하기 때문에 하나의 메모에다가 시간별로 타임스탬프를 찍어 가지고 정리될 수 있도록 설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언제 쓰냐면은 보통은 갑자기 좋은 아이디어가 생각났을 때 뭐 펜을 찾거나 뭐 메모장을 열거나 하지 않고 바로 그냥 간단한 버튼 조작으로 목소리를 녹음해서 아이디어를 기록하거나, 또 저는 많이 쓰는 게 이제 전 도서관에서 책을 많이 빌려오는데 도서관에서 빌려온 책은 어디가 손으로 줄을 그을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럴 때마다 이제 목소리로 필요한 부분을 메모해 놓고요. 뭐 다이어트를 한다거나 아니면은 운동을 할 때 내 삶을 좀 기록하고 싶을 때, 아주 간단하게 메모하고 싶을 때, 이럴 때 많이 사용하곤 합니다. 전체적으로는 먼저 옵시디안에서 우리가 이렇게 매일 기록할 노트를 만드는 과정을 하고요. 그 다음에 아이폰에서 받아쓰기를 활성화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제일 중요한 부분이죠. 아이폰의 단축어를 간단하게 만든 다음에 그 이후에 기타 편의를 높여줄 수 있는 기능을 추가하는 방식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로 녹음한 메모들이 저장될 새로운 메모를 하나 만드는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어 그냥 임의의 폴더에 이렇게 제목을 퀵 캡처라고 했습니다. 퀵 캡처로 하나 만들어 놓고요. 이제 처음에 만들면 당연히 이렇게 아무것도 없겠죠. 이렇게 만들고 뭐 필요에 따라서는 뭐 빠른 기록 메모 이런 식의 것을 해 주시면 되겠고요. 자, 요거는 자유입니다. 이렇게 일단 어, 나중에 목소리가 전환되어서 메모로 만들어지는 파일을 하나 만들어 놓는 단계를 일단 해 놓고요. 넘어왔습니다. 이거 뭐 아이폰으로 하나, 아이패드로 하나 똑같지만 어, 이 아이폰으로 하면 너무 작아가지고 설명하기가 어려워서 아이패드로 하는 것 뿐입니다. 어, 한 가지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어, 요즘 단축어가 최근에 많이 바뀌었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지금 현재 가장 최신 아이오에스 버전에서 작업하고 있으니까 저랑 만약에 좀 모양이 다르다 싶으시면은 아이오에스를 최신으로 업데이트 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럼 먼저 세팅을 하나 할 게 있습니다. 먼저 이 설정 톱니바퀴로 가셔가지고 검색을 들어가셔서 어, 받아쓰기라고 해주세요. 그럼 받아쓰기 활성화가 나오는데 받아쓰기 활성화 가셔가지고 활성화 되어 있는지 확인을 먼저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본격적으로 설정 가겠습니다. 자, 단축어 앱 들어가셔서 여기 플러스 버튼을 눌러서 새로운 단축어를 만들겠습니다. 저는 단축어 이름을 음, 빠른 메모라고 하겠습니다. 빠른 메모라고 하고, 뭐 이 앱 자체에 대해서 제가 설명드리는 건 아니기 때문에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은, 일단 제일 처음으로 할 게 이제 받아쓰기를 해야 되니까 여기다가 제가 받아쓰기라고 한번 쓰겠습니다. 그럼 텍스트 받아쓰기라는 항목이 나오는데 요거를 그냥 그렇게 드래그 하듯이 손으로 쭉 옮겨 주시면 되겠고요. 텍스트 받아쓰기를 한다라는 건데 여기 화살표를 눌러 보시면 언어 선택할 수 있고 이 녹음하는 걸 중단하는 방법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디폴트로 하겠습니다. 어, 나중에 본인이 사용해 보다가 자기한테 맞는 것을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받아쓰기한 내용을 옵시디안 파일에 넣기 위한 거니까요. 여기서 추가를 한번 해 보시면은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텍스트 파일에 추가라는 항목이 뜹니다. 이것도 역시 이렇게 쭉 갖고 오시면 자, 신기하게도 여기 링크 같은 것이 생기고 어, 받아쓰기한 텍스트를 쇼트컷에 쑥 추가한다라는 명령어가 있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뭐냐면요. 저희는 이 받아쓰기한 텍스트를 쇼컷에 넣지 않을 겁니다. 어디에 넣을 거냐면 찾기 할 때 여기서 대치를 눌러주시고요. 저는 아이클라우드에 옵시디안이 설치가 돼, 설치를 했을 것이고요. 아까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파일 있잖아요. 그게 저는 오 번 폴더에 들어 있었거든요. 요거를 선택해 주시고 여기서는 폴더만 선택합니다. 폴더를 선택해 주시면 되고 파일을 그 파일 이름이 아까 퀵 캡처였죠. 캡처 점 엠디까지 엠디까지 끝까지 써주시고요. 요것은 새로운 줄 만들기를 뭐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데 받아쓰기를 할 때마다 엔터를 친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저는 좀 구분을 할 필요가 있어서 요거를 쳐주겠는데 요거는 조금 이따 다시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 그래서 기본적으로 텍스트를 받아 써서 여기 넣는 것까지는 됐어요. 제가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플레이 버튼을 눌러주시고 어서오세요 작가님들, 여기는 작가의 방입니다 라고 녹음을 하고, 이게 처음 할 때는 이걸 해줍니다. 근데 저는 항상 허용해줘야 되겠죠? 항상 허용을 해주면, 자, 빠른 메모 기록, 아까 만들어 놓은 파일 기억나시죠? 거기에 어서오세요 작가님들 작가의 방입니다 라는 것들이 됩니다. 지금 뭐 이 상태에서도 충분히 한 번 더 해볼게요. 오늘은 월요일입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엔터를 쳐가지고 집어넣습니다. 자, 여기까지만 해도 뭐 충분히 활용할 수 있지만 저는 여기 조금 욕심을 내보고 싶더라고요. 왜냐면은 이렇게 짧게 메모를 하다 보면 하루에도 뭐 수십 개를 할 수가 있는데 언제 했는지 이런 데이터들이 같이 있지 않기 때문에 상당히 복잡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여기다가 추가를 하셔가지고 다시 이 텍스트를 추가할 거고요. 자, 텍스트를 추가되는 건데 위치는 똑같이 위에 거와 똑같이 해줍니다. 파일도 당연히 그 파일에 쓸 거니까 quick capture 엠디로 해주고요. 그 대신 여기 이제 내용이 변수를 지워주시고 대신에 여기 클릭하시면 이 하단에 넣을 수 있는 게 있는데 여기서 현재 날짜를 넣겠습니다. 그리고 현 뒤에다가는 콜론을 넣어주고요. 앞에다가는 bullet을 넣어주려고 합니다. 이렇게만 해주시면은, 자, 다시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어서오세요. 여기는 작가의 방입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bullet 형태의 것이 나오고 그 시간이 되고 생성된 날짜가 나오게 되는 거죠. 그럼 훨씬 보기가 쉬워집니다. 옵시디안으로 왔습니다. 그럼 아까 저희가 만들어 놨던 것을 어, 저는 이렇게 홈 화면에 아예 가지고 왔어요. 홈 화면에 가지고 와서 필요할 때마다 이걸 한번 콕 눌러서 안녕하세요. 다시 작가의 방입니다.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메모를 하게 됩니다. 아, 그런데 요거 하나만 더 팁을 드리자면은 요것도 설정에 가셔서 터 뒷면 탭이라고 쳐보시면 여러 가지가 나오는데 그 중에서 뒷면 탭을 켬 해주신 다음에 이중 탭에 아까 만들어 놓은 단축어의 제목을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단축어, 저희가 만들어 놓은 단축어를 여기다가 지정해 주면 앞으로는 아까 만들어 놓은 단축어를 실행하지 않고도 두 번 톡톡 쳐가지고 안녕하세요, 다시 작가의 방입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어, 알아봤고요. 요거 제가 어, 사용해 보니까 상당히 편리합니다. 특히 아까 제가 예시로 드렸던 활용 방법 외에도 뭐 조금만 더 단축어를 아신다면은 어, 자기에 맞게 얼마든지 더 복잡하고 더 쓸모있는 단축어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한번 요런 방법도 있구나 라고 한번 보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작가의 방이었습니다.